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그리고 다니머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장PD입니다. 자, 원래 오늘은 다니머에 대한 얘기보다는 다른 주식의 어닝 분석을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다니머가 지금 연이어서 좀 하락도 했고, 그래서 거의 예전에 5월 중순에 그 최저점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니머에 대한 소식을 좀 해드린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제가 그래도 이전에도 그 하락장이 오는 이유, 그리고 지금 스펙주들, 그 다음에 성장 기업들 중에 소형 스몰 캡들이 이 실적 시즌이 올수록 좀 안 좋아질 것 같다, 이런 얘기는 드렸지만, 또 막상 이렇게 오면 또 불안하고, 또 불안할 때 옆에 사람이 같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나 혼자일 것 같다라는 느낌은 정말 너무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또 안 하면 약간 너 그래도 좀 좋을 때는 다니머 소식을 전달을 해주고 안 좋을 때는 가만히 있으면 좀 약간 섭섭해 하실까봐, 그래서 다니머 바닥까지 떨어져서 불안하신 분들만 좀 시청을 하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전에 나왔던 내용들이 좀 많으니까 안보셔도 무방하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최근에 다니머를 어떻게 매수를 했고 제가 펀더멘탈을 어떻게 잡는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멘탈을 잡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불안하면 불안한 만큼 기업의 펀더멘탈 체크 공부를 다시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대학교 때나 아니면 승진 시험, 어떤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불안하죠. 불안할 때 어떻게 하시죠? 공부를 많이 하죠. 예상, 문제, 그 다음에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들, 제가 배워왔던 것들, 이런 것들을 계속 공부를 하는데, 자, 불안하면 불안한 만큼 공부를 계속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불안한 마음이 그때만큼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펀더멘탈 체크를 다시 한번 더 해보고요. 저는 참고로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영상들을 다 한 번씩 보고 자료들도 다시 한 번씩 계속 봅니다. 다니머가 어떻게 해왔고, 그 다음에 내가 왜 이 회사에 투자를 하는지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서 봅니다. 그러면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아, 이 회사는 역시 좋은 회사였어. 이런 펀더멘탈의 어떤 훼손이나 변경은 없어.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장세를 파악해 보는 것도 역시 좋습니다. 이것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장세가 스펙주한테 안 좋고, 소형 성장주한테 성장이 우리의 예상보다는 좀 이렇게, 우리 예상을 이만큼 했는데 좀 작다. 그러면 장이 빠진다는 거죠. 빅테크 위주로 아니면 성장이 좀 괜찮은 주식들 위주로 어떤 주목도나 아니면 돈들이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넷플릭스, 티빙, 웨이브, 큰 돈 안 들어가니까 이런 것들 구독하시고 영상 보시면서 조금 심신을 좀 달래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넷플릭스 지금 최근에 저기 이름 뭐였죠? 전지현 님이 나오신 이름 까먹었네요. 아무튼 그것도 보시고 티빙도 보시고, 티빙에는 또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또 이렇게 또 아름다운 세상이 있었구나. 아, 이런 의사 선생님 판타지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그러면서 이제 조정석 형님의 또 노래들, 옛날 노래들 또 들으면 또 힐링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또 시선을 딴 쪽으로 좀 두시는 것도 방법이고, 자, 네 번째, 제가 또 굉장히 이런 방법을, 현실적인 방법을 소개를 해드려야 됩니다. 자, 저는 술을 마십니다. 바닥이 오면 술을 마십니다. 바닥이 자주 왔기 때문에 저는 항상 냉장고에 맥주와 그리고 저기 보면 양주장이 따로 있습니다. 양주장에서도 양주를 좀 꺼내 먹고, 그 다음 와인셀러에서 와인을 또 꺼내 먹고, 하락장이 오면 이틀에 한 번꼴로 술을 자주 먹습니다. <laughs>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자, 멘탈을 부여잡기 위해서 1번을 많이 하잖아요. 1번을 해도 기분이 나쁜 건 어쩔 수 없어요. 기분이 더러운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인정하고 가야 돼요. 이거 어떤 분들은 이거 멘탈을 잘 잡으면 전혀 두렵지 않고 전혀 기분이 나쁘지 않고 오히려 하락장이어서 매수 기회가 와서 너무 기쁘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충분히 또 매수를 했는데 더 내려가면 솔직히 기분이 나쁩니다. 저는 <laughs> 솔직히 나빠요. 자, 그래서 이런 네 가지 방법을 쓰고, 저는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충분히 견딜만 하고요. 펀더멘탈을 충분히 이해하고, 이 기업에 대한 그 미래 장래성에 전혀 변함이 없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은 크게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시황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 지금 보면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5일 연속으로 좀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요때부터 거의 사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제도 조금 조금씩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자, 빠지는 이유는 몇 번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실적 시즌이 오고 빅테크주나 아니면 가치주 중에서 실적이 좋은 회사들로 이제 자금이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스펙주에 대한 투자 경고가 요때도 똑같이 났습니다. 요때도 똑같이 나왔었고 지금도 투자 경고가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주의 지금 대표적인 니콜라 창업자가 기소된 거는 여러분들 아실 거고, 기소된 이유는 투자자 거짓 진술 혐의로 지금 기소가 됐고요. EQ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니콜라는 당연히 매출은 빵이고 순손실이 약 1,500억 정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대보다는 순손실이 좀 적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매출이 빵인데 순손실이 이렇게 계속 일어나는 회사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버티는 걸 보니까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솔직히. 예. 자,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 스펙주에 전혀 좋지 못한 그런 어떤 투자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건 몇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적 시즌이 계속 다가가는 동안에는 주가가 계속 좋지는 못할 거다. 반등할 지금 여지는 크게 있진 않아요. 예, 그런 상황이고, 자, 그럼 너는 어떻게 하고 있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원래 개인 어떤 자산이나 이런 공개를 딱히 하는 걸 선호하진 않는데 지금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보시면 16.15달러 10주씩, 15.91달러 10주, 15.93달러 10주 계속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파이도 조금씩 샀고요. 저는 제가 이제 평상시에 공부를 해놓는 그런 펀더멘탈이 장래에 충분히 성공할 가능성이 좋은 그런 펀더멘탈이 좋은 회사들을 요때 기회에 많이 삽니다. 그래서 소파이도 샀고, 지금 다니머가 어제도 요 정도 샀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도 더 떨어지면 또 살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총 금액은 요 정도, 48,000달러 정도 가지고 있네요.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laughs> 마이너스는 제일 <laughs> 제가 가진 종목 중에서 마이너스가 가장 큽니다. 예, 손실폭도 제가 아마 지금 한 마이너스 2,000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전체 계좌가. 예. 상당 부분 다니머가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 마이너스 2,000에. 그래서 <laughs> 참 아이러니하네요. 제가 제일 열심히 공부하는 어떤 종목인데 하락폭은 가장 크고 손실이 가장 크다라는 거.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저는 두려움이 1도 없었기 때문에 테슬라는 거의 1% 올라갈 때마다 거의 한 200만 원씩 계속 올라가줘서 지금 이제 조금씩 조금씩 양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사와서 지금 저의 평단가는 23.2달러 정도 되고요. 예, 그래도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죠? 예. 자, 그리고 지금 스몰 캡 성장주들을 보니까 여기 보시면 다니머가 어제 좀 많이 떨어졌고요. 레모네이드는 실적 발표를 어제 했었죠. 어제 해서 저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좀 봤는데 아마 오늘 저녁은 좀 힘들 것 같고 내일 저녁쯤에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적 보니까 가입자 증가율도 괜찮고 그 다음에 실적도 나쁘지 않고, 그래서 지금 레모네이드는 좀 떨어졌다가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고, 스킬스도 제가 다른 분들 좋으신 분들의 영상을 좀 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떨어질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좀 이런 스킬스도 보면 스펙주의 좀 대표격이었잖아요. 그래서 아크도 많이 샀고, 그런데 아크도 이제 좀 팔기 시작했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들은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스킬스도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 올라간 회사들도 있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좀 괜찮으면 야, 꿈과 희망만 있는 게 아니고 역시 실적이 조금 조금씩 반등을 하는구나 라는 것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요. 그렇지 못한 회사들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 스킬스는 정말 다니머랑 비슷하네요. 지금 보니까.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 회사의 펀더멘탈을 다시 한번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 그럼 이 회사는 B2B 회사이기 때문에 그럼 가장 중요한 게 고객사가 늘어나느냐, 그리고 기존에 있던 고객사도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희가 3월 16일 날 다니머가 말스 윙글리라는 회사랑 계약을 맺었죠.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주요 고객사와 문제가 없어요, 뭐 이런 얘기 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말스 윙글리를 그때도 살펴보니까 매출액이 35 billion 달러 정도, 17년 기준으로 굉장히 이 정도로 매출이 큰 회사고요. 임직원이 13만 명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랑 광범위한 R&D 계약을 맺었고, 여기 보시면 가정용 퇴비 포장, 그러니까 이제 썩는 포장지를 출시할 예정이다라고 했는데, 21년 말까지 출시를 한다라고 했는데 다니머는 말을 지켰습니다. 요때 보시면 그쵸, 5월 21일 날 말스 윙글리라는 회사하고 요렇게 최초로 여기 보시면 최초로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아무튼 요 계약을 맺은 뒤로 요렇게 5월 22일 날 제품을 출시를 했죠. 이거는 지킨 겁니다. 이게 EQ에 일어난 일이고요. 이런 하나하나의 것들이 다 이제 펀더멘탈인 거죠. 자, 그 다음에 PSI의 Earth First Film이라는 회사하고 PHA 가정용 퇴비화 포장 필름을 또 생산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니머 사이언티픽의 노닥스 PHA로 제작된 이 새로운 필름은 하면서 여기에 Earth First Film의 CEO가 여기 보시면 다니머로부터 받은 지원에 감사드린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속속들이 계속해서 다니머의 고객사들이 제품을 출시를 하고 다니머와 협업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어떤 그 증거 자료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니머가 듣보잡 회사냐? 지금 스펙주들 중에 굉장히 짧게 역사를 가지고서 1, 2년 정도 잠깐 하고 스펙 상장해서 돈 먹고 튀는 애들이 있죠. 그런 회사랑 다니머도 그런 급인지 한번 알아보면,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2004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2007년도에 이 P&G로부터 IP를 샀습니다. PHA IP를 샀고, 2014년도에 demonstration plant를, 최초 상업용 플랜트를 이제 만들었고요. 15년도에 보시면 튜브 오스트리아로부터 이렇게 인증을 받았고, 이때부터 노닥스라는 브랜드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PHA First Polymer, 고분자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물에 썩게끔 설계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016년도에는 펩시코하고 이렇게 계약을, R&D 계약을 맺었고요.
그 다음에 네슬러, 이런 굉장히 글로벌 회사들하고 R&D 계약을 계속 맺어온 그런 R&D 쪽의 기술을 검증받은 회사라는 거죠. 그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2016년도에 펩시코랑 맺었어요. 그런데 네슬러가 펩시코랑 맺은 걸 모를까요? 이 회사에 충분히 레퍼런스를 체크를 했겠죠. 그런데 아무런 실적도 없고 정말 허상뿐이라면, 니콜라처럼 사기를 쳤다라면 2018년도에 네슬러가 맺어줬을까요, 계약을? 그리고 보세요. 자, 이 회사가 이때부터 R&D 계약도 쭉쭉 맺고 뭔가 생산을 계속 해왔는데 문제가 계속 많고 정말 효과도 없고 거짓이라면 이렇게 계속 계약을 이런 큰 회사들하고 맺을 수 있었을까요? 못 맺죠. 못 맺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 불안에 떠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 대망의 첫 번째, 그렇죠, shipment가 켄터키로부터 나왔죠. 그리고 2019년도에는 PHA contract를 처음으로 계약을 했고요. 상업용 계약을 했고, 자, 이런 식으로 충분히 히스토리가 1, 2년 만에 뭔가를 한 회사가 아니고 충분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업력을 수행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그런 점에 대해서는 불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인수 의무 계약 회사들도 있죠. 여기 보시면 2020년, 그러니까 2020년도에 생산될 볼륨까지 이렇게 이렇게 계약이 지금 되어 있다라고 이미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PHA 고객 협업 사례에도 보면 펩시코하고도 계속 협업을 하고 있고, 여기 펩시코가 예전에 트위터에도 올린 거 아시죠? 다니머랑 우리가 협력을 하고 있어서 기쁘게 생각한다라고 트위터도 했습니다. 그게 2021년도에 트위터를 날렸으니까 지구의 날 때, 지금도 다니머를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카디랑은 지금 공급 계약을 하고 있고, 말스 윙글리랑 공급 계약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게 21년 1Q에 나와 있던 자료입니다. 21년 1Q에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여기 보면 blue chip customer가 다니머를 선택을 했다. 이런 회사들이 다니머랑 계약을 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엘렌 맥아더 파운데이션이 여러 다니머의 고객을 포함해서 250개 이상의 기업을 동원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1Q의 자료입니다. 21년 1Q에 거기에 나와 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들이 2025년까지 플라스틱 포장의 100%를 재활용, 재사용 또는 퇴비화 사용할 것을 약속하기 위해서 250개 이상의 기업을 동원했다라고 합니다. 이 파운데이션이. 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굉장히 언급을 많이 했어요, 다니머는.
자, 그리고 공매도 리포트에도 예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계약 내용이 뭔가 이슈가 있고 허위라는 얘기는 안 했습니다. 이항처럼 그렇게 얘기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스플러스 포인트가 얘기한 게 전혀 없었어요. 자, 그리고 다니머 사이언티픽 1Q에 여전히 역시 있는 자료인데 여기 보시면 Business Highlights라고 내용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자, 해석을 좀 해드리면 말스 윙글리를 포함한 두 개의 새로운 고객 계약을 체결을 했고 파트너와의 기존 계약을 대폭 확장했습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ignificantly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existing contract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5개의 신규 공급 계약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빨대용 1개, 그 다음에 식기용 1개, 그 다음 필름용 2개하고 비플라스틱 제품용 1개인데 요거는 그때 얘기한 파라핀 뭐 요런 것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제 세 번째는 노닥스 기술을 위한 새로운 제품 적용을 지금 열고 있다. 그러니까 식기류도 우리가 알아보고 있고 수성 코팅 쪽도 알아보고 있다. 아무래도 식기류나 물 닿는 쪽은 이제 수성 코팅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쪽의 제품도 우리가 계속해서 제품 적용의 방법을 알아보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우량 고객과의 파트너십은 여전히 우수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Q에 나와 있는 자료상으로는 우량 고객과의 파트너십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졌고 더 고객들은 늘어나고 또 신규 계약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켄터키의 2단계 용량 확장이 2022년 2분기 요거도 계속해서 4,500 파운드, 4,500만 파운드를 하는 거를 2분기에 이제 완성을 하겠다라고 해서 우리가 크게 염려할 내용은 없습니다. 사실 이 내용으로 봤을 땐. 다만 주가만 지금 펀더멘탈하고 굉장히 좀 괴리가 떨어져서 펀더멘탈이 이 정도의 높이에 있다라면 주가는 거의 지금 이 정도, 굉장히 지금 다른 스펙주하고 싸잡아서 같이 약간 욕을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진짜 뭐 여러분들 진짜 제가 코로나만 아니면 어떻게 좀 제가 뭐 미국 주식 투자 클럽 같은 것도 운영을 하고 그런 데서 이제 어떤 강의라든지 발표를 하는 장소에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모아가지고 좀 맥주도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참 그런 게 좀 힘들고, 그래서 옆에서 같이 뭐 맥주 한 잔, 소주 한 잔 이렇게 딱 하면서 뭔가 마음의 위로를 우리가 같이 가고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펀더멘탈의 어떤 이슈는 없습니다. 다만 실적이 지금 잘 나가는 가치주, 굉장히 이미 잘 나가고 있는 가치주 회사들, 빅테크 회사들 대비해서는 아직까지 이제 겨우 2Q 정도 지났습니다. 상장하고. 그러니까 사실 이 회사는 너무나 지금 아직 가야 될 길이 멀어요. 그러다 보니 그런 어떤 실적 시즌이 올 때마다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 모습을 좀 보이는 건 있습니다. 그런 업의 어떤 이 회사의 지금 포지션상의 특징을 좀 이해를 하시고 여러분들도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가 중간중간에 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지만 그래도 같이 같이 간다라는 그런 어떤 그런 마음의 위로를 드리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또 계속 새로운 소식과 기존에 나와 있던 소식들 전달해 드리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마음 많이 쓰지 마시고, 예. 자, 좋은 가족들, 그 다음에 좋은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